가을 우체국 앞에서 그대를 기다리다 노란 은행잎들이 사람에 날려가고 지나는 사람들같이 저 멀리 가는 걸 보네. 세상에 아름다운 것들이 얼마나 오래 남을까. 한여름 소나기 쏟아져도 굳세게 버틴 꽃들과 지난 겨울 눈보라에도 우뚝 서 있는 나무들같이 하늘 아래 모든 것이 저 홀로 설 수 있을까. 가을 우체국 앞에서 그대를 기다리다 우연한 생각에 빠져 날 저물도록 몰랐네. 날 저물도록 몰랐네.
네, 감사합니다.
아, 아, 와우.
아우, 와우. 제가 이제 가을에 취해가지고
아,
와우.
우체국 한번 가야 되겠습니다.
주모, 주모, 소주 한 병.
<laughs>
야, 이건 저녁에 좀 들었어야 되는데.
아,
아, 근데 어마어마합니다.
그죠?
네.
진짜.
네.
저는 계속 <laughs> 가을 우체국 앞에서 해야 되는데 가을 전어집 앞에서 <laughs> 전어를
아유.
아, 그래서 나의 감동 다 깨트렸어 지금.
먹고 싶네요.
<laughs> 내 감동.
맞지?
아, 이 가을, 예, 우리 지금 인상, 인상현 신부님께서 지금
네.
네.
노래를 이렇게 하시, 하시면서 이 소, 노래 소리에 이끌려서 저희 지금 평화방송, 예, 부산평화방송 우리 최 피디님께서 예, 가을 타시는 분들이죠.
네네. 아. 네네네. 네네네네.
네.
가을 타시는 분들이 이 소리에 이끌려 와가지고 예, 같이 한번 또 음악에 흠뻑 취하, 취하셔서 또
네, 또 가을하면 또 최 피디님.
네.
예, 돌아가셨습니다.
돌아가 돌아가셨어요.
안전하게, 안전하게 돌아가셨습니다.
빨리 돌아가셨어요.
예, 예. 대리 불러서 돌아가셨습니다.
네.
예.
우리 피디님 외롭대요, 이 노래 듣고.
아,
아, 그래요?
아.
네.
어, 외로우면 안 되는데, 그죠?
근데 이 노래 안 들어도 외로울 거예요. <laughs> 시도 때도 없이 외로, 외롭대요, 그냥.
아, 아, 오랜만에 우리 인신부님 라이브 들어보면 너무
네.
어, 너무 좋아요.
좋죠. 예.
아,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쉽지
살아있어요.
가을에는, 예, 가을에는 재림하셔야 돼요.
않네요.
아, 살아있어요, 그냥.
내려오셔야 됩니다. 하늘 일 좀 그만두시고, 예.
네.
네네네.
가을에는 좀 시월 달쯤만큼은, 예.
이게 뭐 상현, 이게 부활 시기, 뭐 대림 시기, 상현 시기 있어요, 이게.
아, 상현식이, 예, 예, 상현, 상현, 예, 상현식이에요.
네, 있어요. 상현 시기예요, 지금.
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너무 좋아요. 아.
아마 이 신부님 노래 들으신 모든 분들도 하, 한번 참 깊게 가을을 한번 이렇게, 어, 느끼셨으리라 그런
네.
음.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너무 좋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저는 처음 듣는데 와, 이 신부님 계속 그냥 신수다 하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네. 아니, 노래 필요할 때만 부를게요.
아.
어, 빠지려고요?
<laughs>
벌써 빠지려고요?
아. 저는 언제든지
네.
빠져가지고, 빠져가지고.
호신탐탐, 호신탐탐 기다리고
빠져가지고.
<laughs> 네.
있습니다. <laughs>
저희가 어제 급하게 또 카톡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아, 깜짝 놀랐어요.
네.
예, 이 노래로 좀 했으면 좋겠다. 근데 이왕이면 신수다스럽게
네.
네.
노래 가사를 좀 개사를 했으면 좋겠다.
그래요. 저희 정체성이 있죠.
예, 그래서 <laughs> 저희 마음을 담은 가사로 개사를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네.
예, 곡목은 여러분들 한 번쯤 들어보셨을 주님의 집에 가자 할제, 예, 부제 신수다 집에 가자 할제로.
네.
네.
<laughs> 그래서 저의 그 애환과 <laughs> 사랑의 마음을 담은, 예, 노래인데 우리 인신부님과 또 저희, 예, 신부님 같이 이렇게 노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et's go, let's go.
네, 녹음 중입니다. 그대로 갈게요.
오케이.
시작하시면 됩니다.
평화방송에 가자 할제 나는 몹시 슬펐노라.
평화방송에 가자 할제 나는 몹시 기뻤노라. 신수다 집에 가자 할제 나는 몹시 슬펐노라.
인상현
신부님 권유로 신수다 올라가도다. 가만히 있어도 된다며 신수다 가도다. 평화방송에 가자 할제 나는 몹시 기뻤노라. 신수다 집에 가자 할제 나는 몹시 슬펐노라. 내 형제 부산교구 위하여 라이브 노래하도다. 신수다 사랑하는 이들에게 웃음이 있기를. 마지막 평화방송에 가자 할제 나는 몹시 기뻤노라. 신수다 집에 가자 할제 나는 몹시 슬펐노라. 나는 몹시 슬펐노라.
네. 나는 몹시 슬펐노라.
우리 이런 거 해도 돼요?
네.
네.
<laughs>
어, 저희 목소리를 참아서.
네.
<laughs> 네.
아니, 무슨 저를 겨냥한 노래 같은데 이건.
네.
아, 맞아요.
예?
신부님 오신다 하셔서,
네.
예.
예, 인상현 신부님 권유로 신수다 올라가도다. 가만히 있어도 된다며 신수다 가도다. 예.
네, 제가 그렇게 꼬셨거든요.
예.
네네, 맞아요.
그죠.
내 형제 부산교구 위해서 저희 지금 라이브로 노래한다.
별로 할 거 없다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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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그리고 신수다 사랑하는 모든 분들에게 저희 때문에 잘한
웃음이.
네.
노래는 아니지만, 예, 이것 때문에 많이 웃어서 웃음이 가득하기를 이런 마음을 담아서, 네.
네, 네. 네. 아니, 가사가 제가 이 세 분을 섭외했을 때 그 멘트였잖아요.
서머, 네, 서머오션
네.
그렇죠.
멘트죠.
네.
예.
예, 별로 할 거 없다.
네.
네.
교회를 위해서 봉사해 주라. 뭐 이런.
네.
아, 참.
그, 뭐, 신부님을 고발하는 노래죠.
네.
그렇죠.
<laughs> 네.
아, 예.
어,
시편이 시편 백이십이 편이죠.
네.
아, 현정수 신부님 곡 편곡을 또 우리 또 홍 신부님께서 개사를 홍 신부님께서 이런 거 정말 잘해요, 우리 신부.
네. 네, 개사를 했습니다. 예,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고, 예, 저희 마음을 담아서, 예, 했, 했다는 것만 아시고,
네.
네.
마음으로만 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음, 네.
예.
현정수 신부님 원하지 않겠죠.
네, 뭐라. <laughs> 그렇대요.
<laughs> 네.
네.
마이크 주세요.
그 신부들의
선곡표.
부산교구 신부님들과 함께하는 그 신부들의 선곡표, 예, 다양한 선곡과 또 폭로전이 <laughs> 이어지고, 예, 그러니까 삶을 나누는 건데, 저, 하, 한편은, 한편으로는
폭로가 아니라 그냥 삶을 나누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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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굳이 그런 이야기까지 할 필요가 있나.
굳이 거북이 이야기까지 할 필요가 있었나.
예, 그렇죠. 거북하다.
네.
예, 그래서 특히 저 우리 김병희 신부님, 동기 신부님들이 신부님 그때 안 계셨거든요.
네.
그때 저 사제 전체 모임이 있어가지고
네네. 네네.
네네.
동기분들만 이렇게 둘러서 이야기를 나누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우리 거북이 신부님 무슨 신부님, 영광송 신부님 막 하니까 전부 다 굳이 그걸 그렇게까지 이야기할 필요가 있나 이렇게 이야기를 하던데,
네네네.
네.
하지만 반응은 좋습니다.
와.
네.
네네.
아, 예, 아, 우리 신부님들도 어, 우리와 별반 다른 게 없구나.
네.
아, 우리 똑같은 인간이구나.
네네.
인간적인
예,
네네네.
모습들.
아니 뭐 저기 범죄 수준만 아니라면
예. 네.
네.
예, 우리 그 신자
아, 우리 신부님 뭐 도백이 있다더라.
어.
<laughs> 그런 것만
<laughs>
아니, 이 방송을 들으신 분들이 그
아니면.
예.
신부님 방 수색을 하고 싶어 하세요.
네.
<laughs> 어떻게 그 거북이 좀 찾아, 찾아보고 싶다.
예. 네.
어, 뭐 이렇게 만나보고 싶다. 이런 이야기 했는데 신부님 들어보셨습니까?
네. 아니 뭐 사회 이슈가 될 만한 게 아니라면 뭐 우리 청취자분들, 우리 신자분들과 어, 소통하고 가까이 지낼 수 있는,
네. 네네. 네. 네.
네.
친근하게 좀 더 다가올 수 있는
네.
네.
그런 계기가 아닌가 싶어요.
예. 어, 우리 신부님과 이 신부님과 선곡표 할 때는 저희가 한, 한 곡씩 준비해 와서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
네.
아.
네.
형태였는데, 이제는 그 시, 다른 신부님들, 우리 교구에 있는 신부님들,
네.
네, 네.
저희 목표는 교황님입니다.
네.
네.
교황님 선곡표까지 갈 때까지
네.
잊고 있었는데.
계속 해야 되는데,
아, 그래요?
네.
예, 저희가 아직 언어가 안 되는 관계로
그렇죠.
그죠.
네.
<laughs> 아니, 구글 번역기 우리 저 피디님 저한테
통역사 붙여야죠.
네.
네.
부탁을 좀 하려고 하는데
우리 구글러, 구글러.
네.
아직 주교님까지도 섭외가 안 된 관계로 지금
몰라.
네.
네.
저희가 꾸준한 지향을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네. 신수다 영원하겠네요.
예, 어, 이렇게 폼이 바뀌고 난 뒤에 어떤 그 방송 저희 선곡표 들어보셨습니까?
아, 선곡표 들어봤는데요.
네네.
그 다른 신부님들이 참여하시더라고요.
그죠.
네네.
참여하니까 훨씬 더 그 다양한 어떤 그 폭로?
음.
<laughs> 다양한 신부님들의 어떤 일상적인 모습들, 인간적인 모습들 좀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그 좋은 계기가 좀 되, 되지 않나 싶어요.
네네. 네. 네, 예.
네.
그래서 더 많은 신부님들이 참여해 주시니까 참 좋은 게 뭐냐면 어, 신자분들이 더 많이 아, 좀 들으시겠다.
네. 음.
네.
예.
음, 네.
네.
그리고 신부, 제가 이제 예전에 신부, 그 신수다 할 때 가장 바랬던 게 어, 더 많은 신부님들이 좀 참여하시고
네. 네.
맞습니다. 예.
어우러지는 자리였으면 좋겠다라는
네.
아, 그렇죠.
거였거든요. 네.
예.
가만히 있어도 된다며 <laughs> 교구를 위하여.
네.
<laughs> 네.
<laughs>
네.
아, 그래서 오늘은 어, 그런 이제 어, 신자분들과 더 가까워지고 뭐 이런 이야기 하는 차원에서 오늘 우리 인상현 신부님의 선곡표를
네. 네.
그죠.
네.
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톨릭계 김광석, 가을엔 임광석.
아, 이거 아니.
예.
아, 피디님 저거, <laughs> 저거 가을엔 인광석.
아, 저 개명해야 되겠어요.
네.
광석이로.
무슨 광물 이름인 것 같아요.
<laughs> 광석.
<laughs> 금광석.
광석. 인이 박힌 광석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인광석. 예.
아, 참.
오늘 신부님 어떤 선곡을 해오셨나요?
솔로곡 들어갈 거예요?
아, 제가 그냥 노래를 틀려고 하다가 또 기타를 갖고 오는데 한 곡 더 해라.
네네. 우후.
아, 라는 우리 홍 신부님 요청이 있었습니다.
아. 그렇죠. 예.
야.
살아있네, 살아있어.
네.
강제 선곡.
그래서 제가 옛날에 좀 그 자주 불렀던 노래 또 인광석이로 불러주시니까 또 우리, 우리 광석이 형님의 노래
네. 네네.
아, 끝났네, 끝났네.
중에 예, 하모니카를 들고 와야 되는데 제가 못 들고 왔어요.
네. 네. 아.
아,
제가 하나 사와야 되는데 어, 도저히 들릴 시간이 없었습니다.
네네. 네.
네.
이 충북 근처에 보니까 악기점이 문을 닫았더라고요.
아,
아.
그 밑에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없어진 것 같아요.
네네.
그 자리에 약국이 들어섰더라고요.
네. 네. 저한테는 변명으로밖에 안 들립니다.
그렇죠.
네.
어제 샀어야 되는데 새벽이라도 샀어야 되는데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노래라는
네. 네.
아, 나의 노래는.
아, 우리 예, 아, 우리 여러분 잘 아실지 모르겠어요.
네.
한동준 씨라는 그 사랑의 서약 유명하신 그분께서 만드신, 아닙니다.
네네.
<laughs> 그분 아니고요.
아니에요.
아, 한동원이라는 분이 만드셨는데 아, 김강도 씨가 이제 불렀고요.
네.
어, 이 노래 여러분들과 함께 어, 좀 나누고 싶습니다.
음,
네.
어, 노래 내용을 미리 좀 말씀을 드리자면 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암흑 같은 곳, 그 다음에 자그맣고 메말라 보이는 그런 시야 속에서 희망을 찾는다는 어, 그런 노래입니다.
네. 아. 네.
어, 함께 어, 여러분들 뭐 아시는 분들은 라디오 앞에서 같이 불러주셔도 되겠네요.
네.
홍신부 탬버린 갖고 오셨습니까?
탬버린 있습니다. 우리 탬버린 저 자격증 갖고 계신 김병희 신부님
네, 탬버린 같이 치, 쳐주시면 훨씬 더.
네.
계십니다.
제 공인 자격증이 있거든요.
<laughs> 탬버린
네.
<laughs> 네.
자격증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이에게 시와 노래는 애달픈 양식, 아무도 베지 않는 암흑 속에서 조그만 읊조림은 커다란 빛. 나의 노래는 나의 힘, 나의 노래는 나의 삶. 자그맣고 메마른 시야 속에서 내일의 결실을 바라보듯이 자그마한 아이의 울음 속에서 마음의 열매가 맺혔으면 나의 노래는 나의 힘, 나의 노래는 나의 삶.
그러나 그대 모두 귀 기울일 때 노래는 멀리 멀리 날아가리. 노래는 멀리 멀리 날아가리. 예, 감사합니다.
아, 끝났음.
네.
끝났네, 끝났네.
아, 또 오랜만에 하니까.
아.
나의 노래는
음, 나의 노래는.
예.
아,
아, 사실, 사실은 요즘 뭐 우리 신수다 할 때도 그랬지만, 제가
네.
네.
신수다 할 때도 그런 일들이 많았었지만, 요즘 참 어려운 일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예,
네네.
음.
연말이고 서로 좀 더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연말을 맞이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이제, 어, 이제 가을이 되고 이제 겨울로 갈수록 더 추워지는 사회
네. 네. 네.
네네.
분위기가 아, 그런 것 같은데, 아, 이런 좀 분위기 속에서도 좀 희망을 찾고, 어, 그런 우리 서로의 노래들로 온기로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어, 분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에서, 어, 나의 노래라는 우리 김광석 형님의 노래 한 곡 들려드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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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노래는 김광석.
아, <laughs> 이디엠.
나의 노래는 이디엠.
그렇습니다.
아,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예.
네.
아, 왠지 저는 포크댄스를 하고 싶네요.
아.
네, 막 손잡고 박자에 맞춰서. 네.
네.
아, 또 의미 있는 어, 이런 노래 또 함께 또 선곡해 주신 우리 인상현 신부님께 다시 한번 우리 감사의 박수.
네, 감사합니다.
예.
아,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오늘 완전
네.
감사합니다.
가을 음악회 분위기예요.
네.
네.
네, 좋네요.
네. 어, 어, 저희 알랐습니다.
네.
<laughs> 바자회도가 있는.
소감부터 드릴게요.
네, 죄송합니다. 네, 어, 우리 인신부님 어, 가을 특집으로 어, 함께한 시간이었는데 오늘 어떠셨습니까?
아, 오랜만에 와가지고 좀 떨리, 떨렸네요.
음.
안 떨릴 줄 알았는데, 네,
아, 좀 마, 많이 떨대요.
<laughs>
네.
어, 왜 긴장했는지
<laughs>
강주로 가야 돼요.
모르겠는데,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어, 사실은 제가 밖에서 우리 신수다 녹음한 걸 본 게 처음이었거든요.
네네.
아.
그래서 중간에 이렇게 소개받아서 들어간 것도 처음이었고, 늘 누군가를 소개하고 그, 예, 이래
네네.
음.
그랬었는데, 아, 좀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음.
네.
그래서, 어, 제가 가끔 듣지만 또 이렇게 직접 와서 우리 신부님들 그 같이 와서 이렇게 방송하시는 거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영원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황님 섭외하는 그날까지.
계속 하라고요.
네.
늙을 때까지.
진짜 소름 돋다, 소름 돋아, 진짜.
네.
<laughs> 아, 어, 다시 어, 한번 우리 인상, 인상현 신부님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내년 가을에 다시 한번 재림하는 걸로.
네. 네.
내년 가을에.
가을에
<laughs> 네, 이제 어, 오늘 방송 마치시면 편안하게 하늘나라 가셔서 하늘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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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